난 오늘도 증명할 것이다. 내가 쌉 레전드라는 것을. PROVE 지금 바로 구매하세요. Yo, what's up? 체대 친구들의 제이슨 쌤입니다. 자, 오늘은 체대 친구들 유튜브 채널에 이 메디신볼 던지기 영상이 그렇게 많지 않은 것 같아서 한번 medicine ball을 과감하게 투척하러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이슨 쌤이 기록이 어느 정도가 나오는지, 그리고 메디신볼 던지기 할 때 그 꿀팁은 어떤 것들이 있는지 지금부터 한번 저와 같이 기록을 야외로 측정을 해보러 가보시죠. 이곳은 대치동 학원가입니다. 이 동네에서 학원을 운영하면서 깜짝 놀랐던 건 학원이 정말 많습니다. 그리고 외제차도 많습니다. <laughs> medicine ball의 두 가지 꿀팁. 두 가지는 바로 엉덩이와 명치입니다. 엉덩이와 명치를 어떻게 신경을 쓰면서 기록을 측정하는지 한번 잘 보시길 바랄게요.
형님 옛날에 매볼 던졌을 때 혹시 기록이 어느 정도 나오셨었어요?
medicine ball은 만점이었는데 그때 당시에 남자 만점 기준이 10m였어.
10m.
그러니까 지금에 비해서는 좀 만점 기준이 낮았지. 거리를 한번 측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발끝을 앞에다 놓고 던져서 저걸 넘기면 되는 거야. 저거. 그렇지? 이제 던지기 전에 그래도 우리가 항상 부상을 방지하기 위해서 워밍업, 스트레칭 정도는 좀 진행을 해주고 그 다음에 한번 투척기가 돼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한번 기록을 2회 기록을 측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엉덩이와 명치에 신경을 써서 한번 기록을 2회 측정을 해볼게요. 1등이 되겠다라는 굳은 의지, 마이크 펠프스처럼 이 팔. 자, 이게.
오. 오. <laughs> 12m 그냥 가뿐히 넘기시는데요.
PROVE. 자, 그러면 이제 2차 측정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그러면 다시 한번. <laughs> 오케이.
오. 자, 잘 보셨나요? 우리가 메디신볼을 던지기를 진행을 할 때 준비된 자세에서 엉덩이에 힘을 줘서 하체의 안정성을 준비해 놓고, 그 다음에 우리가 등 근육과 가슴의 근육을 medicine ball을 던지는 그 과정 속에서 효율적으로 수축 이완을 시킬 수 있도록 명치를 들어서 가슴을 펴준 상태에서 상체를 뒤로 젖혔다. 그 다음에 medicine ball을 강하게 던지는 것입니다. 자, 이렇게 여러분들이 medicine ball을 던지기를 진행할 때 상체와 하체, 즉 전신의 힘을 medicine ball 던지기에 맞게끔, 땀이 이렇게 나네요. 맞게끔 사용함으로써 기록을 만점 받을 수 있게 되는 것이니까요. 꼭 메디신볼 던지기를 할 때 한번 이 부분 참고해 보시기 바랄게요. 엉덩이와 명치 꼭 기억하시길 바래요. 화이팅! 아, 이게 땀이 막 났네.
You've lost, but I don't feel I have won. I wanna forget you, but only time.